오우, 메이저가 불렀습니다. Hey, Joanna, e s i 야, 몸은 왜 저러지? 좋은 뭐, 뭐 퍼포먼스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그렇습니다. 네 뭐라고 하네요? 보러 가려나 How ever, b e t r i n g 아, 보너스 주려고. Okay. Oh, w h a Next step. If you want to get the corrupt to triple, I'm getting that corrupt tip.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자. Yes, come on. 일단 75 버럴을 올려야. 드라마워크는 아닌 거. 리커드 터킹, 얼트 비치, 올리스윙 인사이드. 이걸로 합시다. 가보자고요. 4 사, 금방 올리. 그래도 쭉쭉 올릴 것 같으니까. 그렇죠? 빠지죠. 이게 베이스가 안 맞네. 이게 베이스가 안 맞아? 정확하게 베이스 보고 쳤는데 아깝죠? 자, 풀 카운트 원아웃. 두자 일리로. 자 주세요. 바로 컷 나이스 OPS가 근데 난네 생각보다 오케이 바비. 다 발랐죠? 했나요? 맞나요? 볼구이가 좀 올라간 느낌이잖아 저기요? 하나 어? 안녕세요 아니 죄송합니다 그 밀본인인척하기 지금 이상한 지 두번 했거든? 아 한번 그래도 점수는 안 좋네 나이스 맞죠? 허허 허허안 좋구만 첫 경기부터 이상한 지 너무 많이 했는데? 두 번의 실수는 하지 말자 심지어 그거 에러 아니잖아 안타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찬스가 무한타 경기는 저한테 존재하지 않습니다. 투수 바뀌었고, 준비. 창, 예이. 가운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뛸만한데요. 호, 괜찮았죠? 나이스 볼레 걸어주고 또 마이너스야. 가비 자 굉장히 잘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점수 못낼 것 같은 상황이지만 여기서 아마 또원스링거 보니까 볼링시계고 이런 애기 딱 주고 어, 들어가시고요 자 병살 상황 무사 1루기 때문에 실수하면 이제 큰일난다 잘해야 돼 그렇지 여러 거 탁! 탁! 아이리스 가비 11로거든요. 실수할것 같아 느낌이. 오케이. g i 기 e me give me 나이 근기 풋. 보스 챌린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w AA. w a 에서 보스 챌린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파워 윙업. 아, 너구나. 라이벌을 예쁠 어려워. 일단 투구폼 신기함, 올드림 시자음 그렇지, 오늘은 안 나갑니다. 잉. 아, 나가지 않습니다. 슬 오, 팀에, 오, yeah. 일만 하죠, 근데. 그렇지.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쓰리. 가비, 다음에 보자고. 이번에는 승리 제가 가져갑니다. 라이벌을 만났지만 승리는 나의 것. 그렇죠? 여유 있게 1로 잡아주고, 나이스 아, 지고 있어 안 돼. 지는 건 아니야. 털어주마. 아, 장타. 크다 이거. 맛있게 맞았다. 2 2 2 2 3가 3가 여기까지 이만 한데 아 좌탈 안 되겠다 안탄가보다안탄가보다안탄가보다 3가 자 2가 4 2가 나 2가 4 2가 4 2가 4 2가 4 2가 4 2대3 2가 4 2 1 4 2가 4 2가 4 2가 4 2가 2 가볍게 툭 여기 아 진짜 일로 계속 아쉬운데 점수를 내야되는데 어허 저게 발컨 체인접인가 오케이! 나이스 가운데 자 안타 그렇지 빠졌니? 이거는, 너 들어가면 나 뛴다. 오케이. 나도 뛰어. 같이 뛰어, 같이 뛰어. 나이스! 부자 플레이도, 아, 센스 있게 깔끔하게. 흠 던지는 거 보고, 바로 그냥, 트리 파주고 에헤이! 까비. 어, 타이트합니다. 경기가 아주. 앞에. 바로, 일루. 나이스. 두수 바뀌었고 원어주 엘리로 이번에 점수 내야지 타점 올려봅시다 아 자투네 근데 어우아 너무 잘맞았다 아 역전 좋아요 왔다 오우야 위험할 뻔 갑시다 사마르풀 구리 러블 이걸로 러드밴스 어, 러널로 이걸로 갑시다 우투죠 나이스 좋아요 안타 쳐주고 근데 미션은 못했죠 4회까지 끌어올려 3진 오우 오 만세! 오, 오. <laughs> 가비 말루 무사 말루 찬스 초구 건드리고 싶... 초구 너무 치고 싶은데 참아야겠지? 가운데만 가운데 <laughs> 일단 투 스트라이크까지는 파워 스윙 참아주고 <laughs> 와 기본 스윙을로 다시 바꿉시다 와우! 까비 어, 우 직구 쭉쭉 놔주는데? 나이스! 서브 잘건드렸고요홈 들어오냐? 2타점까지 깔끔하게 교배땡입니다 설마 또따버리니 3진이네 어허! 이 녀석들 도대체 뭐하는 애들이야 투 피치. 그래. 일단 스 발바. 뭐야 뭐 안타? 오 면발 보여. 들어가시고요. 어 이번에도 워너 딜리로 다시 파우싱 해봅시다. 안 막혔고. 아. 기본 스이가 다시 와 건드리는게 맞았지 들어왔지 이거 어 들어왔어 이거 쳤어야됐어 아아 깝다 올리긴 한거 같은데 그래도 리터치 되지 친구야? 그래 백업되지 나쁘지 않았다 어터 딜리로 두순 좌투로바뀌었고요 오갓 God damn it! 맞 u 미쳐버 a little bit of a job. 겠습 a little b 이 t of a job. I'm a l i 만하지 e 냐얻을만하 a 않냐? 아, a 좌투잘 치잖아, 요즘. 슥 나이스. 어, 수비 어려워졌어, 씨. 나도 잘해야 돼, 이거. 슬로껐더니 오케이. 3월 7분까지 올려 봅시다. 3월 6분. 나이스. 뭐예요 어, 타이밍 빨랐어. 타이밍이 괜찮은 거야. 늦는 것보다 빠른 게 나은거 같아. 될 만한데? 됐다. 지마 나이스. 바비 경살 막았고요. 끝났구나. 떠오셨구나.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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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에이스. 주자 이루 점수 내야지. 그런다. 아, 왜 내렸지? 가운데었는데, 씨. 패가 어안 되지. 아. 가운데. 어어 어 힘들어. 오. 나이스. 아, 에임에좀더 섬세하게 집중해 봅시다. 게임 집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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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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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두이 더, 듬 더, 듬더듬 여기까지! 이루타나이스 I'm strong, girl, man! <laughs> 역전 해보자고요 뛸만한데 3만인데? 3만인데? 3만아데아만다 오케이. 두건드리겠구만 캬미. b 그렇지. 갈랐다 가보냐 yeah. 일단 뛰어 슬라이딩 어. 슬라이딩 안하고 뭐 하노? 아, 어어 게임 저으었 칠리. <놀람> 오, 지금 자신감 너무 많아서 어깨 너무 올라갔어, 힘 너무 들어갔어 지금 자신감 너무 차 있어, 인정해 그렇지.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등가치. 나이스 이루타. 이만한데? 더어진데 그렇지. 아또 마이너스. 빠지죠. 이어버려. 위에 여기까지. 홈런 치고 싶다. 아, 맛있는데. 딱들어오는 것만 리 그러죠 와, 아, 이 아, 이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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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루가 거의 뭐 약속 하듯이 그냥 어 게으름을 피우는구만 바로 이거죠 가라 자 일루 장세 상황 또 잘해야 돼 왼쪽 오른쪽 가운데 방향 키입력 잘해야 된다고요 와 그렇지 이거거든 야 빠르게 반응해서 파트 굉장히 빠르게 좋습니다. 자, 이미 이 안타 멀티 쳤고요 마음 편하게 파우스윙으로 어차피 주저 없으니까 열한 거. 아하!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끄 띠띠띠띠띠오 다듬다듬다듬다듬다듬 다듬, 다듬, 다듬. 그럼 바로 스리 슬라이딩 여까지이 <laughs> 더듬었는데 분명히 아씨아까우라 달리기 한 60만, 스피드 60만 됐어도 됐겠다 다시 병살삼아 스타트! 오른쪽! 어떻게 해야 되니? 일단 쓰리 커버 그렇죠 무릎 아장난 거 아니니? 파워스윙으로 합시다 다시 큰거 노려봅시다 오우, 투수 뭔가 좀 있, 있어 보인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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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음. 도 졌어? 까비 <laughs> 샷! 일루! 시어맨! 요 오오 뭐야? 정보. 자 오비에서 올랐고 3할 7분 4리 3할8번까지또 올려봅시다 어드밴스러너 안될거 같고 택스런 어드밴스러너? 로 갑시다 바우스 할거니까 아, 이, 야우 높았는데! 아, 에임을 올리다가 말아버렸죠? 아쉽습니다. 자, 수비집중. 어, 스타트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좋아요. 따세! 우리팀 뭐하니? 나이스 좋아요. 관랐냐? 더듬 더듬 더듬이 더듬이 더듬이더듬이듬이아 여기까지. 딜만. 일만, 딜만한데. 네, 그렇죠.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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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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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릭 승부해. 좋습니다. 아고 뭐, 4번 타자가 계속 바뀌어. 애 다시 파워 스윙. 아아주고요 안좋은건 고이거수인으로 Oh, nice, p e r f 이야 높은거 딱 요라인 요라인 d 건드려야돼 아하 다시 파워 Tenda, t e n d t e 나이스 t 펙트 한데 e 본스윙 t 라 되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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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e 된다 a t n 더듬 t e n d t e a t e e 지금 됐다. 2루. 휴. 험야멧 1삼루. 오 위험 이번 하죠? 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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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까지 좋습니다2대 3. 1사 1루. 병살 가봅시다. 따뜻 잘 해야 돼. 오른쪽 몇 초? Give me, give me, g i v me, g i v me. 에, 늦어, 늦어. 오케이, 투아웃 일로오 보여줘야 될때 왔구만. 다투. 잡아주고. 오. 어! 와우 어. 야, 씨, 너무 아쉬운데? 못 따라갔나? 아직 기회 있습니다. 실책만 하지 맙시다. 자, 대시하고동수까지 에크 오케이 막으면 할만하잖아 나이스 자, 구해 아, 이렇게 끝나네 아쉬워라 안타를 10개 쳤는데 이점밖에못 냈어? 상대 안타 위에가 3개밖에 안 쳤는데? 맞아 이거? 허어 <laughs> 이상하네 게임 일단은 뭐 그대로 쭉쭉 3월 1푼 찍고 4일까지 그대로 가봅시다. 렛츠고.